안녕하세요. 회화작가 최혜연입니다. 저는 외부 세계와 마주하며 만들어지는 내면의 작용에 대해 궁금증을 느끼고 제 나름의 방법으로 나아가고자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살면서 마주치는 주변의 것들을 그립니다. 일상의 익숙한 부면 중 시선이 잘 닿지 않는 것들, 구석지거나 모호한 것들을 그리는데 감각, 감정, 상상, 기억 등 내면의 작용을 이끌어냅니다. 내면의 작용을 거쳐 풍경을 변형시키거나 재조합해 나름의 심리적 풍경을 그립니다. 박제된 듯한 당연한 풍경도 낯설게 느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주변의 것들의 이끌림 속에서 대상과 저와 멈춘 듯한 순간에는 모호한 시공간의 경계에 놓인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무언가 은폐하거나 보호하듯 쌓여있는 길가의 방수천으로부터 장례식을 연상시키는 풍경을 보수를 위해 테이핑해둔 비닐과 조명에서 해와 파도가 있는 풍경으로 변화됩니다. 화면의 깊이를 주기 위해 여리개 붓질을 중첩시켜 작업합니다. 이번 전시는 기존의 작업과 결의 같은 작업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현재의 작업과 더불어 실험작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중독, 결핍, 불안 등 살면서 사람들과 관계 맺고 경험하는 내면의 감정을 시각적인 언어로 조금은 구체적으로 풀어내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체성이 모호한 주변의 풍경이나 사물들은 무의식을 통해 내면을 자극하며 비현실적인 풍경으로 연결되는 지점을 만들어냅니다. 저는 주로 생활하는 주변의 장소들에서 우연하게 마주치는 장면들을 관찰하고 수집하여 작업합니다. 느리게 풍경을 바라보는 시간은 저의 내면과 풍경이 만나는 순간을 감지하기 위한 과정인 것 같습니다. 저에게 풍경은 예상치 못한 내면의 반응을 이끌어내주는 세계이자 그것을 투명하게 받아내주는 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시적인 풍경으로부터 비가시적인 내면의 모양이 우연하게 꺼내어지는 이러한 과정에 흥미를 느낍니다. 작업은 장지나 캔버스에 주로 먹이나 호분, 분채 등 동양화 재료를 사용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파스텔이나 아크릴 등 재료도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